제사십일 장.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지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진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리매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으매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요셉 이야기를 보는데, 아, 요셉 아, 이야기에서 요셉의 신앙의 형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단서가 바로 꿈입니다. 꿈. 원래 성경에서 꿈은 하나님의 계시예요. 그러니까 꿈을 여러 방면에서 해석할 수가 있지만, 접근할 수도 있지만, 성경에서 말씀할 때 꿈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는 계시의 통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에게 있어서 꿈이, 꿈이 요셉의 인생을 끌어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는 요셉의 신앙의 형태가 어떤지를 우리에게 암시해 줍니다. 그것은 뭐냐면 요셉의 신앙은 세상을 바라보고 가는 신앙이 아니라 위를 보고 가는 신앙인 거예요. 꿈을 통해서 그의 길이 열립니다. 요셉은 세상의 이 땅에 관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신앙이고, 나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입니다. 야곱은 자기 중심 신앙이에요. 야곱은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돼요. 그런데 요셉은 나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우리가 조금 말씀을 약간 생각을 해보면, 그 요셉이 그 바로 왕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 두 관원장의 꿈을 풀이해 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떡 맡은 관원장은 죽고 술 맡은 관원장은 살았어요.
아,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복직되면서 뭐라 그랬어요? 요셉 부탁을 했죠. 나 꼭 왕에게. 왜냐하면 왕의 감옥은 왕이 불러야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나의 사정을 꼭 우리 바로 왕에게 말씀해서 나를 좀 억울함을 좀 풀어주고 날 좀 나오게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 떡 맡, 아니, 술, 아, 술 맡은 관원장이 알았어, 걱정하지 마 갔다가 잊어버렸어, 잊어버렸어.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다르다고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 년이 지난 거예요. 얼마나 좋겠어요. 왕 옆에서 또 이렇게 신하로서 권력을 잡고 있으니까 아, 한낱 그 머슴 죄인을 뭐 생각할 게 뭐 있겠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제 바로 왕이 이제 우리가 봤듯이 꿈을 꾸는데 이게 보통 심상치 않는 꿈인 거예요. 기분도 나쁘고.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제 꿈을 풀이하도록 뭐 현자나 뭐 주술사나 여러 사람들 불러봤지만 그 의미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때에 이 술 맡은 관원장이 누가 생각이 났어요? 요셉이 생각이 났어요. 요셉이 생각이 나서 요셉을 불러다가 아, 그래서 꿈을 풀이해서 결국은 총리가 되는 스토리입니다. 내용은 긴데 오십칠 절이나 됐는데 예, 간단합니다. 핵심은 간단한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위를 바라보고 하는 신앙이 중요합니다. 요셉의 신앙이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가는 신앙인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신앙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부터 시작이에요. 오늘 세 가지 교훈이 있는데, 자, 첫 번째, 그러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는 신앙은 다 총리가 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세상에서 성공하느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민종 집사님. 아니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시겠습니까? 정말로요? 아, 할렐루야. 우리 교회 수준이 이 정도예요. <laughs> 네. 우리는 단순하게 생각할 때 봐라, 요셉을 봐라. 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세상 것이 아니라 위를 보고 가니까 총리가 되지 않았느냐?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것으로 은혜를 받지만 정말 다 그렇게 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성경에도 그래요. 물론 요셉과 같이 훌륭한 사람도 있고 다윗과 같이 위대한 왕이 되기도 하고 모세와 같이 실패한 인생이 다시 지도자가 돼서 귀하게 쓰임받기도 하지만 꼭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꼭 그렇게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한 분들만 있는 건 아닌 거예요.
베드로 마지막에 어떻게 죽었는지 아세요? 십자가에 거꾸로 죽었어요. 바울, 그 부귀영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부유하게 살던 사람이 다 내려놓고 텐트 메이커가 돼가지고 전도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바울은요, 목배임을 당했어요. 스데반, 복음을 들고 주님의 말씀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어요. 그래도 그 길을 가시겠습니까? 여기에 아멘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에스더 아시죠? 죽으면 죽으리라. 그 의미가 뭐냐면 오늘 하나님의 뜻이 내가 여기서 죽는 것이라면 난 오늘 여기서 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가 오늘 여기 죽는 거라면 전 미련 없이 죽겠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부럽습니까? 불쌍합니까? 그게 부러워야 돼요. 왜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니까. 우리는 자꾸 이 땅의 가치로 세상을 보려고 해요. 평가하려고 그래요. 근데 그렇지만 않아요. 내가 요셉과 같이, 다윗과 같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 한 시대 쓰임받을 수도 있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베드로와 같이, 바울과 같이, 스데반과 같이 내가 쓰임받아도 그건 가치 있는 신앙입니다. 세상의 잣대로 우리를 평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제 이메일 어드레스 이름이 영어로, 아, 독일어로 욥입니다. 욥. 여러분 욥 좋으십니까? 저와 같이 욥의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욥은 엄청난 고난을 당했죠. 다 잃어버렸죠. 욥이 마지막에 깨달은 것이 있어요. 그건 바로 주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귀로 듣던 하나님을 내가 만나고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다면 그건 가치 있는 신앙입니다.
그 여러분들의 신앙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오늘 이 첫 번째 요, 이 요셉의 시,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내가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믿음의 길을 간다면 지금 내 삶의 자리는요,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내가 지금 주님의 뜻을 이루기를 내 마음에 소망하고 내가 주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가고 있다면 그 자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는 경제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여러 가지 불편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가장 좋은 자리다. 여러분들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세상의 가치로만 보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 가치로 보셔서 한번 따라서 해볼까? 내가 서 있는 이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다. 아멘이십니까? 내 삶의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예요. 그것에 만족하면서. 그래서 잠언서에 보면은 지혜 있는 자는 누구냐? 지혜 있는 자는 분복을 누릴 줄 아는 자. 분복. 분복은 뭐예요? 자기가 주어진 삶에서 복을 누리는 거예요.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만족의 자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있는 것이 만족하고 감사하고, 우리 가정이 있는 것이 감사하고, 자녀가 조금 속삭여도 너 때문에 내가 산다 만족하고 감사하면 더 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믿음의 길로 가면 하나님 나에게 반드시 좋은 것으로만 주신다. 내가 있는 이 형편이 최선의 자리다. 감사로 나가면 하나님께 더 큰 은혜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이 요셉의 삶을 바라보면 요셉에게 신앙에 있어서 오늘 총리가 되기까지 밑거름이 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원수들입니다. 원수들. 예. 요셉에게는 세 원수가 있었어요. 첫째는 형들이죠. 아, 형들이 팔아먹었어요. 그죠? 그래서 내가 뭐가 노예가 됐어. 노예가 됐어. 두 번째 원수는 누구예요? 보디발의 아내죠. 아, 이 여자가 날 누명 씌워버려가지고 내가 전과자가 돼가지고 지금 감옥에서 종신형을 살 뻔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수가 누구예요? 술 맡은 관원장이에요. 도와준다고 해놓고 배신을 때려버렸어. 부르짖으라. 아, 아마 제가 요셉 말씀 묵상하면서 보면 요셉의 심정이었으면요, 얼마나 그 창문을 바라보면서 언제나 전갈이 오나 기다리고 기다렸을 것 같아요. 그때 오는 상실감, 낙심은요, 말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원수들이 결국은 요셉을 총리로 만드는데 지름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요, 정상적인 환경 속에서 살아간다고 하면은 요셉이 애굽의 바로 왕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죠. 여러분, 우리가 제가 미국의 지금 대통령이 누구죠? 바이든을 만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미국 대통령이커녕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한번 만나고 싶은데 만날 수가 없어. 예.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요셉이 바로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근데 그 다리를 누가 놨어요? 원수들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괴롭히는 원수가 있습니까? 예? 그 원수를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냐면, 네가 내 인생의 지름길이다. 아멘이십니까? 예. 나를 괴롭혀가지고 저거 그냥 어떻게 밟아버릴까 하지 마시고, 아이고 지름길이 왔네. 예. 예. 하나님께서 나를 고속도로로 태우셨구나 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게 있어요. 원수를 대할 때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 대할 때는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은, 내가 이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 기뻐하실까? 그러니까 내 감정이 내가 기쁜 게 아니라, 내가 기쁜 게 아니라 하나님 기쁘시게. 제가 오늘 어디 영화 같은데 짤막한 거 보니까 옛날 영화인데 그런 이제 유튜브에 잠깐 나왔는데 보니까 그런 거가 있었어요. 이제 상사가 이제 막 괴롭히는 거예요. 막 괴롭히고 막 그리고서는 야, 너 커피 타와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직원이 가서 어떻게 해요? 자판기에서 커피를 두 잔을 탔어요. 하나는 내 거고 하나는 누구 거예요? 나를 괴롭히는 상사 거예요. 여러분, 거기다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유, 저는 침은 찍고 그걸 이러더라고. 아, 코가 나왔네. 이거를 풀더라고. 코를 풀더라고요. 거기다 이렇게 흐려가지고. 그리고서는 가져갔는데 마침 상사가 바빠가지고 나가는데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거 받아가셔야죠. 그랬더니 어, 나 지금 가야 되니까는 어, 얘 줘 그러는데 얘가 누구냐면 애인인 거예요. 이 사람 애인. 근데 그 애인이 어, 그래 나 커피 마시려고 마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 원수를 대할 때 내, 내 감정으로 대하지 마시고, 예. 그 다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예. 대하시고, 그리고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마음에 지름길이 왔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지름길이 왔다. 그 믿음으로 사랑으로 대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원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어렵고 힘든 일이 와도 세상에 내 맘 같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도 예, 믿음으로 승리하셔서 나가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관점을 내가 성공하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달라요. 성경은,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성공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늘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내 삶의 기쁨이 되면 하늘의 영광과 하늘의 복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이 요셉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요셉이 그렇게 원수들을 대하면서도 인생의 지름길이 돼서 그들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세요. 꿈을 풀이해가지고 바로가 요셉을 어떻게 했어요? 총리를 세우는데 신하들이 다 찬성을 하는 거예요. 그죠? 네. 왜 어떻게 이게 다 찬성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주일에도 얘기했지만 저는 다수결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수결은 민주주의의 하나의 뭐죠? 방편이긴 하지만 교회는, 성경은 우리에게 민주주의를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신정주의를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우리가 아무리 백 명이 모였고 하나님은 한 분이지만 하나님한테 하나님 투표합시다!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임마누엘의 삶, 내가 믿음의 길을 가고 어떠한 어려움이 오고 어떠한 장애물이 와도 내가 그곳에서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되면 문이 열립니다. 하늘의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같이 행복한 인생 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 삶 속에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이 늘 복되고 행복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